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야새야를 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복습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반달 같이 배웠죠? 반달과 새야새야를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단손은 자, 지렛대를 꼭 잡으라고 했죠. 지렛대. 자, 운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과 오 번 사이에 지렛대 잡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지공 다음에 손가락을 살짝 얹으면 지렛대의 모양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리. 자, 손가락이 붙였다 뗐다 하더라도 이 지렛대의 손가락은 절대, 이 손가락, 이 손가락은 절대 떼면 안 됩니다. 이 붙인 상태에서 운지를 잡습니다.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입술, 입술의 사분의 삼을 아래 치구로 막아서 사십오 도 각도 아래로 해서 김 소리를 낼 때 입 모양은 포를 한다고 그랬죠. 포, 포. 자, 옆에서 보면 이 정도 각도예요. 중이만 그랬어요. 자, 옆에서 보면 각도가 이 정도고, 그 다음에 지렛대는 반드시 잡고 있어야 되며 떼면 안 됩니다. 자, 새야 새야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음, 마지막 부분이 울, 울고 간다 태왕 임황 이렇게 되는데요. 마지막에 무로 해도 되고 임으로 끝나도 된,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해서 지렛대, 지렛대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지렛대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와 일 번, 이 번, 삼 번을 막고 오른손은 사 번을 막고 다, 다 막으면 중이죠. 중, 임, 무, 황, 태. 자, 옆에서 보겠습니다. 중, 임, 무, 황, 태. 여러분, 운지는 오늘까지, 이번 주까지 다 외워야 해요. 한 번 더 선생님이 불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생님의 소리에 맞춰서 율명으로 노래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지금 녹두꽃이 떨어지면 청포장수 여기까지 선생님 불었는데요. 어, 떨어지면 여기가 임님으로 되는데 이 임님은 낮은 임님이에요. 그 다음에 녹두 아니 청포장수에서 청포 태 임이 나오죠. 근데 이 임은 옆에가 이렇게 삼수면이 붙어 있어요. 이거는 한 옥타브 높은 임입니다. 그래서 낮은 임을 부를 때는 그냥 이렇게 불지만 높은 임을 할 때는 똑같은 운지를 잡고 세게 불어줘요. 그래서 떠, 떨어지면 그 다음에 청포장수. 그러면 포도, 청포도 임인데 이거는 삼십 원이 붙어있기 때문에 높은 임이어서 세게 불어줍니다. 자, 선생님은 울고 간다, 마지막 울고 간다를 태황 임, 임, 원래 그, 음, 악보상으로는 무로 끝나게 돼 있지만 선생님은 무보다는 그냥 임으로 끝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태황 임, 임으로 끝났어요. 자, 여러분 새야 새야 어, 이 영상을 보고 열심히 어, 연습을 해서 다음 주에 만날 때는 새야 새야를 전부 다 잘 불러서 음, 새야 새야는 통과하고 다음 곡으로 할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